형 지금 입질도 형, 나 지금 4대 쳤는데 4대가 입질한다니까 지금.
오.
봐. 아유, 저긴데.
와.
엄청 크네.
컸죠? 봤죠?
얼척이야. 이야.
나온다. 사이즈 봐.
네.
형, 나 지금 4대 쳤는데 4대가 입질한다니까 지금.
오.
봐. 아유, 저긴데.
와.
엄청 크네.
컸죠? 봤죠?
얼척이야. 이야.
야, 나 지금 4대 쳤는데 4대가 입질한다니까 지금.
오.
봐. 아유, 얼척인데. 지금 그게 몇 칸대예요?
3이요.
3이요? 아, 나 오늘 3일을, 난 3호까지 오늘 입질. 수조 걸었어?
오.
잉어? 잉어? 아무리 잉어일까?
잉어.
야, 잉어야. 야.
야.
예? 잉어 잡았어, 잉어.
잉어. 야, 잉어가 맛있어. 살 많고. 종범아, 집에 가져갈 거 생겼다.
예.
아니,
어, 신사님 아버지가 이거 무척 좋아하신다잖아.
그렇지. 요 시기에 이거 쉽지 않지.
그러니까 다음 주엔 좀 더 따뜻하다니까. 근데 형, 봉소리도 수로폭이 나온다. 예! 응? 나도 한 대 들고 저쪽으로 가볼까? 나온다. 오, 사이즈 봐. 응? 아, 금방 입질하잖아.
아니야, 여기 다 당겨가지고.
물낚시 붕어 드롭봉에 한 수 나왔습니다. 좋죠. 지금 마무리를 지으려고 하는데요. 오늘은 처음에 스윙 낚시를 하다가 입질이 없어서 마지막에 한 2시간 정도 남겨놓고 직공 드롭봉 낚시를 하여서 그래도 붕어 얼굴은 보게 되었는데요. 아주 어려운 시기인데 그래도 그나마 붕어를 볼 수 있어서 다행이지만 한 3월 중순 정도까지는 그래도 우리 같은 민물 낚시꾼들에게는 매우 어려운 시기가 아닌가 생각됩니다. 모쪼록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오, 이쁘다 그래도 붕어.